안녕하세요. 다산 신도시의 캡틴 부동산입니다. 다산에는요, 방이 네 개로 구성되는 아파트가 몇 단지가 되는데요. 팔십사 타입 중에서요. 어, 그 중에서 오늘은 최고의 학세권 단지라고 불리는 아이파크, 아이파크에 있는 B타입의 방 네 개짜리 구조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A타입, B타입, 팔십사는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는데 둘 다 방을 세 개 또는 네 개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 선택과는 다르게 물론 나중에 가벽을 쳐서 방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판상형 구조로 나와 있는 팔십사 B타입, 거기에서 방 네 개짜리 구조를 보시도록 할게요. 자, 위치는 잘 알고 계시다시피 여기 초중고 모두 붙어있는, 다산 초중고 붙어있는 그 바로 옆 단지입니다. 아이파크. 요게 작은 길만 건너면 학교를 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고요. 역도 멀지 않죠? 중심 상가도 바로 여기 코너만 대각선으로 건너면은 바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파크 어, 개요 한번 다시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다산에서는 거의 제일 먼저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 중에 하나고요. 어, A타입, B타입 보시면은 B타입이 조금 더 많아요. 백구십칠 세대, 판상형 세대가 조금 더 많은 거고요. 방, 방과 욕실은 여기에는 세 개, 두 개라고 표시는 되어 있습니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비타입 모두 방 네 개, 세 개 선택을 할 수가 있었다. 지금 그래서 매물들도 보시면 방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섞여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평면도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기존에 있던 B타입 사이즈에다가 오늘 추가로 요 방에 알파룸 방의 사이즈까지 추가를 해봤습니다. 작은 방, 다산에서 보면은 거의 전체적인 평균 사이즈가요. 아, 팔십사 타입 판상형 기준으로 봤을 때 방 두 개가 삼 미터, 이 점 칠 미터 정도 나옵니다. 평균적으로. 그리고 거실 폭은 사 점 오 정도 나오는 게 여러 단지의 평균 정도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요 침실은 삼 점 육, 삼 점 육 정도 나오고요. 약간의 뒷자릿수 오차는 있습니다. 그 정도 오차는 같은 아파트의 같은 타입이라 하더라도 조금씩은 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정도는 오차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중요하게 보실 것은 여기요. 알파룸. 요 방까지 포함해서 방이 네 개인 거잖아요. 요 방의 사이즈를 한번 봐주세요. 가로로 이 점 이오 정도 나오고 요 세로폭은 삼 미터가 약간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터가 좀 넘고 삼 미터가 좀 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침대를 두고 책상을 두고 할 때 사이즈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방이 하나 더 있으면 요 주방 사이즈는 너무 좁아지지는 않겠는가라는 걱정이 있을 수 있으시죠.
요게 원래 방이 아니라 트여 있을 때는 요 앞 공간이 오 미터가 넘으면, 넘게 나오면서 아주 광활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방을 하나 이렇게 쳤을 때는, 오늘 쟀을 때는 여기가 삼 점 삼 점 일오 미터, 삼 미터가 약간 넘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트여 있는 방 세 개짜리 쟀을 때하고는 더했을 때 숫자가 딱 맞지는 않았어요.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 정도는 감안을 하고 봐주시고요. 드레스룸 사이즈까지 함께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방 네 개는 어떤 모습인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요 한쪽 전신 거울이 있는 쪽을 열어보시면은 바로 옆에 현관 팬트리 자리하고 있습니다. 방 세 개짜리든 네 개짜리든 다른 구조는 다 동일합니다. 그 알파룸이 방으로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그쪽 자리만 어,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 면은 이렇게 우산같이 좀 길쭉한 것을 넣어두실 수 있는 길쭉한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공용 욕실이 우선 한쪽에서 이렇게 반기고 있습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요거는 B타입은 다 동일합니다. 방 세 개든 네 개든 여기까지는 일단 다 동일하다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알파룸엔, 아니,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에는 작은 방에까지 전체적으로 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신 집이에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여기는 이불이나 옷 같은 것들 걸어서 보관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잘 짜여져 있어요. 아래 이불 수납까지도 가능하게끔 짜여진 붙박이장이다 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밑에 서랍장도 구성이 돼 있고요. 자, 일반적인 다산에 있는 그 방 사이즈하고 평균적으로 비슷합니다. 첫 번째 방 삼 미터, 어, 오차는 있습니다. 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칠 미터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평균적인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천장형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다른 모습이죠. 전에 보여드렸던 방 세 개짜리에서는 요 알파룸이 없습니다. 튀어 있었어요. 거실, 저 주방 쪽하고요. 근데 지금은 여기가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파크에 이렇게 방 네 개짜리들 알파룸으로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 곳들은 사이즈가 보시면 충분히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미터가 훨씬 넘는 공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방으로 쓰기에 손색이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자녀가 셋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파크의 방 네 개짜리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주방 사이즈 한번 보세요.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알파룸이 방으로 되어 있는 세대입니다. 네, 방이 여기까지 지금 벽면이 쳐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고 봤을 때도 주방이 그다지 좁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 보여드렸다시피 여기는 삼 미터가 훨씬 넘어요. 자, 그래서 여기 식탁 두고 여기에 생활하시기에 불편하시지 않습니다.
아이파크는 전체적으로 요게 약간 좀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냉장고 칸이 한 칸이라는 거. 그 양옆은 다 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어, 김치냉장고가 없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수납으로 그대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나는 김치냉장고를 옆에다가 꼭 같이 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장을 약간 변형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옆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거든요. 요런 수납 공간들, 수납장을 약간 변형을 하셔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그래서 김치냉장고, 냉장고 두 개 나란히 놓을 수 있게끔 구조 변경을 약간씩 하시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디귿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디귿자 주방 중에서도 여기가 조금 공간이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작업 공간이 좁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옆으로는 안쪽으로는요, 이렇게 세탁실 있습니다. 자, 세탁기, 건조기 요 안에다가 쌓아서 쓰실 수 있고요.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원래 요쪽에다가 아까처럼 장 변형을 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요 공간에 김치냉장고를 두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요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쓰는 게 좀 나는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장을 약간 변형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린 거고요. 자, 거실 한번 보세요. 요 폭도 일반적인 평균 사이즈하고 비슷합니다. 거실 폭 한 사, 사 점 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오차는 감안해 주시고요. 아이파크가 최고의 학세권 아파트로 꼽히는 거는 이제 다 알고 계시죠? 지금 보시는 위치에서는 이렇게 아래로는 정원이 내려다 보이고 그 멀리 보시면은 학교 쪽으로 훤히 내려다 보이는 위치입니다. 자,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순서대로 세 개가 다 몰려있는 최고의 학세권 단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소파가 벽면 어느 한쪽에 놓게 되실 테니까 자, 이쪽에 앉게 되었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학교와 저 뒤에 중앙공원, 폭포 view까지 보실 수가 있는 거고, 반대쪽으로 소파를 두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시는 동에서는 지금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곳 있죠. 복합 커뮤니티 센터 수영장이 들어올 부지입니다. 그 공간 여기에 나중에는 수영장이나 이런 시설들이 들어온다라는 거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view 한번 보셨고요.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방도 평균적인 사이즈죠. 다산에서 안방 거의 삼 미터 삼, 아, 삼 점 육, 삼 점 육 평균 사이즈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배관이 있던 자리예요. 투인원 에어컨을 설치하실 경우에 여기 배관 있는 자리에 그대로 쓸 수가 있는데 이 집은 지금 이렇게 천장형 에어컨이 모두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안방에는요, 이렇게 베란다, 발코니가 살아있고 그 안쪽으로는 옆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아이파크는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전동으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여기 어디에 리모컨이, 네, 여기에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한 거라서 굳이 빨래 건조대를 나는 안 쓰고 이렇게 요 건조대 요거로만 써도 충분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건조기를 별도로 하지 않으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요 안방 안쪽으로는요, 드레스룸, 화장실, 어, 예, 파우더룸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한번 보실까요? 안방 화장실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한번 보실까요? 드레스룸 사이즈 한번 보세요. 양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 설치되어 있는데 그 사이를 지나간다 하더라도 그다지 좁게 느껴지지는 않을 정도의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약간 튀어나와 있다는 것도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요 앞에 공간은 지금은 쓸 수 없는 공간이라서 여기까지 깊이랑 요 안쪽 깊이랑 조금 다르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적지 않죠? 밑에 서랍장들까지 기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요 아래쪽 보시면은 요 아래까지도 다 수납이 되는 서랍들입니다. 아, 수납 공간들이에요. 보실까요? 열려라. 이런 식으로 세 칸 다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면서 다시 한번 쭉 훑어보실게요. 저희 뒤로는요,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그리고 화장대 있었고요. 정사각 모양의 삼 점 육, 삼 점 육 정도 나오는 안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자, 그 옆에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디귿자 모양이었고요. 아이파크는 냉장고 한 칸만 있지만 옆에 있는 수납 공간들을 활용해서 약간 변형하시면은 김치냉장고 칸을 이쪽에다가 마련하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다용도실 여기 한편에다가 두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식탁 두실 수 있는 공간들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방 네 개짜리입니다. 알파룸을 방으로 만든 방 네 개짜리 집을 보고 계세요. 바로 그 방이 여기입니다. 요 방, 자녀방으로 침실로 쓰셔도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의 알파룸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기본적으로 있는 방 두 개, 전면을 향하고 있는 쌍둥이 방이요. 자, 여기 방 하나에는 붙박이가 없고 기본적으로 첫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방 사이즈도 첫 번째 방이 약간 더 큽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첫 방이 조금 더 크게 나와 있어요. 그 공용 욕실 보시고, 자, 아이파크에서는 방 세 개, 네 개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A타입이든 B타입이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물건들이 있으니까요. 아이파크 방 세 개 찾으시는 분, 네 개 찾으시는 분, 자, 궁금하신 점은 캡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